운명인가 Sicilian King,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운명인가 Sicilian King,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아, 오늘도 좋은 날입니다.
감사합니다.
항상 행복한 날들만 계속 되시기 바랍니다.
맞아요.
좋아요. 자, 만두를 먹으면 행복해지나요?
네, 만두요?
만두 먹으면 행복해요?
아, 만두 먹으면 너무 행복하죠. 자, 안 그래도 제가 요즘에 비비고 깻잎 고기만두가 새로 나와가지고 먹었는데 깻잎 맛이 잔뜩 나더라고요. 곱창 먹는 줄 알았어요. 네. 아, 갑자기 이 말 왜 하는지 모르겠네. 아무튼 네.
만두 먹으면 행복해요?
저 만두 좋아해요.
만두 좋아해요. <laughs> 저도 만두 좋아해요. 다들 만두 좋아하시죠? 자, 맛있는 만두를 생각하면서! 와우! 예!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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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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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를 보여줘! 나만의 만두! 예! 예! 시작! 만두! 만두! 그래, 뭔가 했어! 그래, 너도 너만의 만두를 보여줘!
만두, 만두, 만두.
만두만 생각하면 가슴이 뛰나요? 자, 그 다음 반짝반짝. 자, 반짝반짝. 반짝반짝. 한 손에 카메라, 한 손에 반짝반짝. 시작! 반짝반짝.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장관이다, 장관이야.
너만의 반짝반짝을 보여줘!
반짝반짝. 아, 오늘
시작! 다시 시작! 반짝반짝. 그래, 뭔가 했어. 야, 너만의 반짝반짝. 반짝반짝. 자, 1, 2, 1, 2, 3, 4.
만두 콜롬비아 팀사.
No! 이탈리아 라미
What the very very delicious 냠냠냠냠 만두. 네.
자, 여러분의 만두를 보내주는 거예요. 만두, 맛있는 만두, 행복한 만두. 하나, 둘, 시작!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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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만두, 만두.
라스베가스 카지노.
너
Italian boy, very very pretty.
야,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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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반점 반점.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good.
카지노 king.
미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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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가 해.
왜요?
미오 미오 너밖에 없어.
난 다른
최호수.
아, 호수 호수 최호수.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sonny boy. 널 위해 죽겠다는 놈과 널 위해 살아가는 천사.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내가 죽든 살든 이 세상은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 너는 다시 만나면 얼마나 기뻐할지 난 상상도 할 수 없어. Mio fratello 그렇게 불러주시지 나의 형제. 나는 닿을 수 없는 곳. Mio fratello, mio fratello, mio fratello.
시작.
왜 힘든지 알아.
왜 이렇게 노래를 하는 거예요? 왜 이렇게 노래하는 거예요?
즐거우시라고.
아,
이렇게 할 수 있지.
할 수 있지?
할 수 있는데 내가 오늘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내가 계속 이걸 하면서 생각이 드는 건데 우리가 힘들수록 즐거워.
네. 아이, 그건 당연하지.
와, 박수를 쳐주시네요?
네. 오늘 노래 시작부터 내가 이걸 계속 들었더니 오늘 하루 왼종일 떨고 뛰고 떨고 뛰고 했더니 너무 힘들어.
오늘 극 중에서 이걸 했어?
아까 좀 아까 카트코에서
그래봐야 한 5분도 안 돼!
그건 맞았어요.
그래, 자, 할 일을 하자. 잠깐만. 너가 나한테 가르쳐줬지? 넌 어제 배웠잖아.
10동작이요?
10동작.
아, 다
알죠, 알죠.
자, 그러면은 연습 없이 가자.
형 10동작 알아요?
난 알아.
그때 만들 때 같이 이렇게 규원이 형 있었어요.
아, 저 규원이가 왜 이렇게 나한테 이르지?
아, 맞다. 그랬어요.
<laughs> 아, 규원이가 나한테 혼났으면 좋겠어? 근데 걔가 나한테 혼나겠냐?
아, 안 혼나죠?
걔가 나를 얼마나 뭐라 그러는 줄 알아? 재미없다고?
아, 형 재밌고 형이 얼마나 착한데 누굴 혼내?
야, 어디서 갖고 왔다.
그래.
해요.
에이.
좋아요. 네. 괜찮아요? 아파. 아파요. 아, 이거 아프면 안 되지. 오케이.
자, 시뮬레이션 없이 가자.
네. 몇 해요, 몇?
1부터 해야지.
아.
너 잠깐 한번 시험 한번 해볼까?
형이 할 때 1부터 10까지 다 해요.
나 어제 10만 했는데. 1만 했는데.
어제 10만 했어. 아, 1부터 10까지.
야, 너 잘 기억해봐. 1부터 10까지 다 했어.
네. 아, 맞다.
네. Yes!
자! 가자! 그리고 너 좀 떨어져. 너 다리가 길어갖고 부딪히자. 2번. 너 2번. 너도 2번. 어, 2번.
오케이, 2번.
야, 1.8 정도로 가자. 1.8.
1.8 정도. 네.
오케이.
오케이.
자, 가자.
네.
건강하세요. <laughs> 자, 시작!
1 동작,
2 동작, 3 동작, 4 동작, 5 동작, 6 동작, 7 동작, 8, 999, 999, 999. 자, 10 동작. 자, 점프! 점프! 가자!
감사합니다. 주말 잘 보내세요. 오늘 토요일이죠. 내일 주말 잘 보내세요. 아, 너무 많이 왔어. 고마워요. 최고장!